쪼물딱.
바위처럼 단단하게.
2009년 9월 2일에 출시하여 벌써 13년 동안이나 궁극기 원툴 챔피언으로 자리잡고 있는 진정한 상남자 중의 상남자 미르스틴 챔피언 말파이트. 오늘은 말파이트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적이 드문 이곳 브론즈 히말라야 산맥에는 세계에서 가장 벌레 같은 생물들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온몸이 바위로 된, 아니 살아있는 바위 그 자체인 이 녀석의 이름은 올롱볼롱 바위벌레입니다.
진짜 픽 개 어지럽다. 우리도 상대도. 탑유미의 원딜 야스오인데 상대는 서포 탈리아의 미드 다리우스의 정글 요네임.
뭐지?
원활한 라인전을 위해 푸른 파수꾼을 섭취하는 야스오 로나민씨.
아 까비. Nice try.
뭔 소리지?
<laughs>
라인전을 시작하자마자 먹잇감의 면상에 초코파이를 던져버리는 올롱볼롱 바위벌레.
자식아. 옹뽕 통.
여기 수풀에 숨어 먹잇감을 기다리는 올롱볼롱 바위벌레가 있습니다. 먹잇감이 사정거리에 들어오자 순식간에 찰떡파이를 던짐과 동시에 평타이 점화 평타를 때린 뒤 점화를 휘바람 어로 꺼버리면서 먹잇감의 숨통을 끊어버립니다.
해줘 야스오.
쪼물딱.
나이스.
우마이.
이때 홀로 남은 프레스티지 어깨뽕벌레가 도망가지 않자 굴렁쇠를 던짐과 동시에 카이사 평타를 무빙으로 피한 뒤 이 평타를 때려버리면서 마무리합니다.
할만하다 할만하다. 뭐야 어디 갔어 야스오. 아! 야메롱.
쓰레기를 손해로 바꾸는 힘을 갖게 된 배틀짱 탈리아.
오 탈리엘 창조 소나스.
3레벨의 미드 로밍을 가는 밑뛰어버린 올롱볼롱 바위벌레.
말파이트의 미친 mid ganking 3레벨
올롱볼롱 바위벌레는 부리부리 칼날부리에서 밀림이 합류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와드를 설치한 뒤 헤이멀 딩거한테 빅파이를 던짐과 동시에 스턴을 스탑 무빙으로 피하고 평타 2를 때려버리면서 마무리합니다.
들어갑니다잉.
뭐지?
실망스러운데 이거 다이애나?
겁도 없이 홀로 라인을 섭취 중인 프레스티지 어깨뽕벌레. 이에 올롱볼롱 바위벌레가
돌아서 가. 짜잔. 뭐야 얘? 전 진짜 박수.
5레벨의 미드 로밍을 가는 미르스틴 올롱볼롱 바위벌레.
미친 말파이트 오렙 갱킹. 아 까비.
뭐지 TV?
여기 수풀에 숨어 먹잇감을 기다리는 올롱볼롱 바위벌레가 있습니다.
내가 궁극기만 있었더라면.
먹잇감이 사정거리에 들어오자 사냥을 개시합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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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부풍 푸퉁 박수.
쪼물딱.
는 진대.
뭐지?
꼴랑 40분만 자고 출근한 탓에 몸이 제맘대로 움직여지지 않는 올롱볼롱 바위벌레.
평타.
뭐지 TV?
대포 미니언을 섭취한 기념으로 면상에 크림불을 던져버리는 올롱볼롱 바위벌레.
넌 진다. 넌 진다.
뭐지?
먹잇감들의 스킬이 전부 빠지는 타이밍에 생크림 파이를 던져버리는 올롱볼롱 바위벌레.
<laughs> 넌 진다. <laughs> 오호호호.
뭐지?
올롱볼롱 바위벌레는 무빙의 달인입니다.
안 맞지 이 자식아. 누가 맞아 그걸.
뭐지 TV? 싸가지 없게 앞라인을 잡는 탈리아 끼소바.
오히려 좋아? 아 들어가지.
이에 올롱볼롱 바위벌레가 몽쉘을 던짐과 동시에 탈리아 Q를 피한 뒤 점멸 평타이 점화 W 칸타타를 때려버리면서 마무리합니다.
아 아깝다.
넌 진다.
아! 이 기회 자식아!
미니언을 섭취하던 도중 살기를 감지한 야스오돌뼈.
흥깃. 뭐지? 뭐야 이거?
대포 미니언은 올롱볼롱 바위벌레의 좋은 영양분입니다.
아 대포는 못 참아. 아!
오잉.
아!
위기는 곧 기회와도 같습니다.
지금이니! 오우 메이어!
강가에서 탈리아를 발견한 올롱볼롱 바위벌레가 빈츠를 던짐과 동시에 탈리아 W를 점프로 피하고 평타이 움찔움찔 평타 캔슬 평타 Q 건강박수 짝짝TV 평타 평타 칸타타 치코리타를 때려버리면서 마무리합니다.
여기 탈리아 있다. 가보자.
이때 홀로 남은 프레스티지 어깨뽕벌레가 도망가 봤지만 올롱볼롱 바위벌레의 단단한 코딱지에게서 벗어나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진다. 진다. 넌 진다. 넌 진다. 호딱구에도 혼자 먹는다. 넌 진다. 난 이겼다. 맛있다.
뭐지 TV?
여기 대나무 헬리콥터를 돌리며 먹잇감을 탐색하는 올롱볼롱 바위벌레가 있습니다. 이때 먹잇감들이 사정거리에 들어오자 사냥을 개시합니다.
풍.
쪼물딱 쪼물딱.
<laughs> 오, 맛있다. 넌 진다. 넌 쪼물딱.
뭔 소리지? 쪼물딱. 마이.
10번 찍어 안 넘어가는 도미노 피자는 없다고 했던가.
대신 뒤로 가고 있다.
안일하게 라인을 밀던 하이머 딩디기딩디기딩딩딩은 결국 숨통이 끊어집니다.
넌 진다.
쪼물딱.
넌 진다.
우마이.
올롱볼롱 바위벌레가 서식하는 이곳 브론즈 히말라야 산맥은 오늘도 평화롭습니다.
아 다리우스 개 아깝다. 이거 진짜.
호호호호. 넌 1등이다.
끝.